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9년 달리는 장기요양 두 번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공포의 현지조사, 제도 개선의 방향이라는 주제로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스튜디오에는 두 분의 탁월한 전문가를 모셨습니다. 장기요양기관 공권력 피해자 연대를 리드하는 스마일 복지센터 장경숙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민주노총 사회서비스연맹 한성영 위원장님을 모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두 분 전문가께서 새해를 맞이하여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먼저 장경숙 원장님.
안녕하세요. 스마일 주간보호센터를 운영하는 장경숙입니다. 달리는 장기요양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어 반갑습니다.
네, 한성영 위원장님.
예, 안녕하세요. 저는 민주노총 민주일반연맹 전국사회서비스 일반노동조합 위원장입니다. 제가 장기요양인 여러분들께서 지난 10년 동안 공포의 현지조사 때문에 많은 고통을 당하고 있다는 제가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는지, 또 어떤 방향이 있는지를 함께 고민해보고자 이렇게 참여하게 됐습니다. 예.
오늘 달리는 장기요양에서는 두 분의 전문가분을 모시고 장기요양 분야에서 현조사의 의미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문제가 있는지 살펴보고 장기요양인들의 바라는 제도 개선의 방향이 무엇인지 함께 고민을 해본 후에 노동조합 차원에서는 장기요양인들과 함께 보건복지부에 요청할 제도 개선의 내용이 무엇일지 함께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경숙 원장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지난해 말 고양시에서 현조사 제도 개선을 요구하는 모임을 가지신 적 있죠?
네.
물론 저도 그 자리에 참석했습니다만 그 내용이 무엇인지 궁금해하는 시청자들이 많습니다. 잠깐 소개해 주실까요?
네, 우선 현지조사 받은 원장님들을 통합적으로 돕기 위해서 모임을 갖게 되었습니다. 현지조사를 통해 자살, 폐업, 이혼, 재산탕진 등으로 불안과 우울, 분노, 공황 상태로 일상생활을 할 수 없게 됩니다. 특히 센터 일을 돌볼 수 없어 그것이 제2의 현지조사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통합적인 도움이란 법적, 심리적, 행정적으로 돕는 것을 말합니다. 법적으로 돕기 위해 세 분의 변호사님이 승소 사례를 나눠주셨고요. 심리적으로는 상담을 전공한 제가 원장님들을 돕고 있습니다. 법을 또 잘 아는 원장님들이 계셔서 그분들이 또 법적인 상담을 하고 계시고요. 행정은 경영학을 전공한 원장님들께서 도와주고 계십니다.
네. 저도 그 모임에 참석을 해서 실제 취재 겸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그래서 혹시 그 현조사 관련 때문에 고민하시는 원장님들께서는 우리 여기 이 팀을 리드하는 장경숙 원장님께 연락을 주시면 그 비디오를 공유할 수 있겠죠. 그 변호사님의 조언이라든지 많은 그런 한 30명 정도가 오셨죠, 참석을.
네, 네.
그런데 그분들의 사례 발표라든지 그런 게 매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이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장기요양 보험제도가 시작된 지 10년이 지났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발표에 따르면 장기요양 보험제도는 서비스 만족도 90%를 차지하는 대표적 국민 서비스로 자리 잡았죠. 벌써 3년째 대상을 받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건복지부나 언론의 보도에 따르면 장기요양기관의 부정수급, 특별히 그 부당한 불법 이런 것들을 자꾸 노출시키면서 민간 장기요양기관의 부정이 매우 심각하다는 말을 자주 등장시키고 있습니다. 민간 장기요양기관을 실제로 운영하는 운영자 입장에서는 매우 자존심 상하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저는 매우 자존심 상해서 밤에 잠이 안 자고 부르르 떨리는 일도 있습니다. 그런데 원칙적으로 따져보면 현지조사 제도라는 것은 법과 규칙을 제대로 준수하지 않는 자들을 대상으로 노인장기요양보험법, 행정절차법, 행정조사기본법에 따라서 위반자를 찾아내고 법 위반자를 찾아내는 거죠. 위반사항에 대해서 행정처분을 하는 절차로서 장기요양 분야뿐만 아니라 병의원의 건강보험, 어린이 아동복지, 장애인 복지 등 공적 자금이 들어가는 어떤 분야에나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전문가 대담에 앞서 현조사 제도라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어서 우리 장경숙 원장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현지조사는 우선 노인장기요양법 제61조, 37조에 의해 지방자치단체장에 의해만 조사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환수, 영업정지, 형사 등의 처벌이 따르기 때문입니다.
또한 부당이득을 환수함에 있어서는 노인장기요양법 제66조에 의거 생존권인 최저생계비에 대해서는 확정 판결 시까지 양도도 압류도 담보도 제공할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이 취지로 비춰볼 때 일괄적으로 상계하는 것은 법의 취지에 반하는 처사입니다. 현지 조사 과정 역시 영장주의를 채택하고 있지는 않더라도 조사 개시를 위해서는 적법 절차를 지켜야 함에도 건보공단은 이런 절차를 무시하고 온갖 불법적인 방식과 절차적 정당성이 결여된 행정과 권위주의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네, 먼저 이 원장님 말씀을 돌아보면 법과 규칙을 지키는 준수 문화가 형성돼야 하는 것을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장기요양 분야에서는 현지조사에서 어떤 심각한 문제가 있길래 장기요양기관 공권력 피해자 연대가 생겨서 이런 일을 돕고 있는지 원장님께 다시 한번 여쭤볼까요?
앵커께서 말씀하신 기본적으로 장기 요양인들이 법과 규칙을 준수해야 한다는 취지는 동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지 조사의 문제점은 다음과 같이 5가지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첫째, 행정절차법에 규정된 일주일 전의 예고 원칙을 지키지 않고 있는 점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은 마치 장기 요양인들을 범죄인으로 취급하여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는 이야기이지요. 특히 행정상 즉시 강제 및 증거인멸 등을 이유로 한 무분별한 수시조사 관행은 법의 외의 조항을 교모하게 이용한 부당한 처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예외 조항 해당 여부에 대한 판단은 신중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둘째, 우리나라 대부분의 형사법이나 법원의 판결에서 적용되고 있는 상황에 대한 고려 없이 일괄적으로 엄격한 처분을 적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고의적으로 부정을 일삼는 경우와 단순한 행정적인 실수, 법에 대한 이해 부족이나 견해 차이로 발생하는 실수까지도 엄격한 잣대로 동일하게 과도한 처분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셋째, 현지 조사의 결과로 나타나는 위반자에 대한 환수의 규모가 위반의 정도에 따라 비해 천문학적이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종사자가 한 달 근무해야 할 시간이 168시간인데 1시간만 부족해도 그달 근무 안 한 것으로 간주하고 이에 따라 인력 배출 기준을 위반했을 때 그달 지급받을 급여 수가가 10% 내지 30%를 감산한다는 것입니다.
장기 요양기관에서는 어느 종사자가 월 근무시간 중 1시간 부족해도 근로기준법에 따라 100% 급여를 지급해야 합니다. 매우 불공평한 일이 발생하는 것이죠. 또 현지조사에 앞서 가산받은 기간에 대해서는 모니터링을 통하여 적합성을 판단하여 지도하고 잘못 가산을 받은 것에 대해서는 자진 신고를 하도록 하게 되어 있는데도 공단은 모니터링을 할 인원이 부족하다고 하여 할 수 없다고 주장하며 현지 조사를 정당화하고 있습니다. 유일하게 보호받을 수 있는 기회가 모니터링밖에 없는 듯 한데도 현지 조사만 강화하고 있는 안타까운 실정입니다. 장기 요양 운영자들을 범법자로 조장합니다. 지역본부에서 4개 이상의 팀이 있다고 하니 현지조사 팀을 모니터링 단으로 해서 각 기관들을 개선 유도를 한다면 고맙겠습니다. 넷째, 제도적 환경상 절대적으로 제대로 지키기 힘든 기준이 많다는 점과 법의 해석 차이로 지역마다 서로 다른 적용을 한다는 것도 문제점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지조사 결과 행정처분의 과정에서 환수도 하고 엄격한 행정처분을 할 뿐 아니라 경우에 따라서는 검찰에 고발까지 하는 경우가 빈번해졌다는 것입니다.
네, 참으로 좀 저희가 볼 때는 심각하군요. 국가가 해야 할 노인복지에 민간을 파트너로 참여시켜놓고 마치 이제는 범죄인 취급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것은 반드시 개선되어야 할 과제라고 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죠?
네.
네. 2016년도에도 한국 백만인 클럽에서는 전국 순회 타운 홀 미팅을 하기 위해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현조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 건지 지금 장경숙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이러한 현상과 검찰에 고발한다는 그것이 좀 추가된 그런 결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변하지 않는 보건복지부의 행태, 이것은 지적돼야 될 것 같습니다. 장 원장님, 장기요양기관 공권력 피해자 연대가 실제로 그 현조사의 문제 사례를 체계적으로 수집하여 이제 앞으로 제도 개선을 요구하기 위해서 기본 자료로 활용하고자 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내용도 간단히 소개를 해주시겠습니까?
네, 사례는 무수히 많습니다. 우선 가장 핵심적으로 문제가 되는 사례를 중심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안성의 모 요양원의 경우 요양보호사가 조리원을 법정 인력으로 배치하였음에도 요양보호사가 음식에 간을 보아주는 정도의 업무를 했다고 1억 원 가까이 되는 환수금을 부과했으며, 경기도 모 요양원 현지조사 4일 동안 첫날, 둘째 날, 셋째 날 세 번이나 변호사 입회와 조사 과정 녹음을 강력히 요구했지만 거절을 당했습니다. 또 경기도 고양시의 모 복지센터의 경우 허위 청구와 부당 청구를 구별하지 못하고 수천만 원의 환수를 결정하는가 하면 조사 결과에 대해 이의 신청이나 소송을 하게 되면 더 많은 조사를 통해서 더 많은 환수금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심지어 행정소송이 진행되어 증인 신청을 하자 증인이 운영하는 복지센터의 현지 조사를 실시하여 국민의 재판권마저 박탈하였습니다. 대구시 모 요양원의 경우 건보공단이 2011년, 13년, 16년 세 차례 현지조사를 통해 1억 500만 원을 환수 결정하는 과정에서 당시 임신 중인 시설장에게 건보공단이 원하는 대로 사실확인서를 쓰지 않자 본인이 쓴 사실확인서를 다 찢어버리고 전화기를 집어던지고 책상을 내리치며 서류를 던지는 등의 폭력을 일삼으며 검찰에 송치하겠다, 시설을 문 닫겠다고 협박했습니다. 그 아이는 결국 칠삭동이로 태어나서 지금까지도 청력에 이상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경기도 모 요양원의 경우 요양보호사가 장애인이라는 이유로 장애인은 어르신을 케어하지 못한다고 잡일을 많이 한다고 인력 배치하지 않은 것으로 환수하였습니다. 또한 모 요양원의 경우 직원 부모님에게 비급여 항목에서 20% 할인을 해줬다고 1개월 영업정지, 리플렛으로 시설 홍보를 5건 했다고 1개월 영업정지를 시켰습니다. 또 모 요양원의 경우 원래 조사기간이 2014년 7월부터 2015년 12월이었으나 환수금액이 예상보다 적은지 조사기간을 2013년 5월로 늘려잡아 1억 원의 환수금액을 맞췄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이는 현지 조사를 나온 건보공단 직원들 사이에 암암리에 떠도는 지사별로 환수금액의 목표치가 있다는 것과 무관치 않아 보입니다. 서울시 모 공동생활가정의 경우 조리원의 필수 인력이 아님에도 요양보호사가 조리일을 했다고 강제로 우겨서 1억 원을 환수하였으며 서울 북부지청의 검찰 조사를 받게 했습니다.
대구시 모 재가복지센터의 경우 직원이 연차를 당겨쓰고 월차 휴가를 1일 사용했다고 하여 각각 영업정지 40일에 340만 원을 환수하는가 하면 정부 조직법과 지방자치법 제104조 3항을 어겨가면서 공단 직원이 조사원이 되는 게 적법한가를 물었다는 이유로 불이익을 주기도 하고 서류 실수로 오전 9시 입소를 저녁 9시 입소로 기록했다고 영업정지 10일에 900만 원을 환수, 입소 일지를 잘못 기록했다고 환수까지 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남녀 각각 2명의 요양보호사가 방문 목욕을 실시하여 인력 배치 기준을 위반하지 않았음에도 목욕 과정을 다같이 준비하고 단지 몸 씻기 과정에서만 이성의 요양보호사가 남녀 어르신을 각각 씻겼다고 하여 수천만 원을 환수하고 82일의 영업정지를 당했습니다. 더구나 건보공단은 조사 과정에서 결과에 승복하지 않고 이를 제기하거나 행정소송을 제기하면 더 많은 조사를 통해 더 큰 불이익을 주겠다. 또 직인 날인을 받는 과정에서 사회복지법인의 경우 행정처분을 받을 경우 불이익을 받을 수 있으며 만약 거부 시에는 조사 기간을 늘려 더 많은 환수금과 가중한 행정처분을 받을 수 있으니 이 정도 선에서 환수금으로 정리하자고 행정처분을 하지 않는 조건을 마무리로 하자라고 했습니다.
저 지금 우리 장경숙 원장님의 그 사례 내용을 들어보니까 참 가관인 것이 많군요. 상식적이지 못하고. 아니, 기관마다 리플렛 안 만들어 놓은 기관이 있나요? 리플렛을 가지고 홍보도 하고 그 다음에 현수막을 걸기도 하죠. 그런데 그런 것들이 위반이라고 과태료를 내고 위반이라고 한다는 것 자체가 그 법과 규칙에 근거한 것인지, 현조사는 반드시 법과 규칙에 근거를 해서 위반 사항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대법원의 판례가 이미 나와 있지만 방문 목욕의 경우 1조 2인이 돼가지고 목욕을 시키지만 대상자가 만일에 성이 다른 이성의 경우 수치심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한 분이 동성이 들어가서 목욕을 시키고 이성은 밖에서 준비를 시켜주는 것은 굉장히 합법적이라고 대법원의 판례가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경우도 이걸 위반이라고 환수를 하거나 그 행정처분을 한다는 것은 정말 법과 규칙에 위반하지 않는 적폐라고 저는 보군요. 이번 정부에서 적폐라는 말을 많이 쓰지 않습니까? 그리고 옛날과 달라진 것은 끄떡하면 검찰에 고발하는 행위가 최근 들어서 많이 늘었습니다. 이미 처분을 이미 환수를 하고 법에 따라서 처분을 한 것인데 그것을 어떻게 다시 검찰에 고발해서 이중 피해를 받게 하겠다는 것인지 상당히 의문스럽지 않을 수 없고 이것 또한 역시 고쳐져야 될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참, 예, 대단한 보건복지부네요.
네. 네.
또 끔찍한 국민건강보험공단이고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하루빨리 우리가 현조사의 제도 개선을 정립해서 그리고 이제 우리 장기요양기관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편하고 그리고 열심을 내서 열과 성의를 다해서 어르신을 모시는 미래지향적인 장기요양기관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첫 번째 급여 수가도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 재무규칙도 중요하지만 운영적인 측면에서는 운영자와 종사자가 정말 열과 성의를 다할 수 있는 현지조사 제도가 개선이 돼야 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제1부 순서를 마치고 제2부 순서에서는 우리 한성영 위원장님을 모시고 대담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